안녕하세요. 별뿡빵입니다. 음식을 선물 받아가지고 먹으려고 갖고 왔는데 저녁도 먹고 와서 안 먹을까 하다가 사무실에 출근을 했다가 왔어요. 오늘은 일요일 새벽 다섯 시입니다. 토요일날 할 게 많아서 좀 업무를 하다 보니까 일요일 새벽 늦게까지 업무를 하게 돼서 좀 주말에 출근한 것도 쓰리고 뭐 누가 하라고 한 건 아니지만 할 게 있으면 또 출근해야 되잖아요. 내일 출근한다는 생각에 소주 한 잔이 생각나네요. 그래서 받아온 소세지랑 어? 미니 족발 이렇게 해서 소주랑 먹어보려고 해요. 이 미니 족발은 전에도 받았었는데 얘 진짜 맛있더라고요. 요즘 이빨이 아파서 큰일입니다. 얼마 전에 회사 주임님이 건강검진 받으면서 치과도 같이 받았는데 치과에서 왜 이렇게 늦게 오셨냐고 그 얘기를 했대요. 그래서 왜요? 하니까 아니 여기 이빨이 어쩌고 저쩌고 하면서 한 돈 오백 정도? 뭐 들어간다고 얘기를 했대요. 임플란트 이렇게 한두 개 하고 뭐 그다음에 신경치료도 하고 그래서 이제 상담을 받고 사무실에 와서 얘기를 하더라고요. 그분이 삼십 대 중반인데 뿡빵씨 저 요즘 이렇게 해서 돈이 얼마 나간다, 한 얼마 깨진다, 그래서 이빨 양치 잘 하시거나 만약에 양치 못 하겠으면 병원을 꼬박꼬박 가라. 아, 그 얘기를 듣고 얼마 뒤에 이빨이 아파요. 큰일 났네요. 이거를 안 덮으면 기름이 튀더라고요.
아까 할 일이 많아가지고 사무실에 나가서 혼자 앉아있는데 <laughs> 아, 솔직히 무섭더라고요. 사무실이 좁은 공간은 아닌데 그냥 말하는 것도 울리고 뭐 하다 보니까 어, 무섭더라고요. 그리고 바람이 많이 불어서 이렇게 문이 약간 덜컹덜컹 거리는 소리도 나고 그러고 싶지 않은데, 근데 그렇게 무서운 상황에서도 그 돌비님의 동네 꼬마님은 듣게 되더라고요. 세상에는 참 무서운 이야기들이 많은 것 같아요. 무서운 일들. 근데 역시 보이지 않는 것보다 잘 보이는 사람이 제일 무섭다. 그런 생각이 드네요. 다음 주에, 아, 다다음 주에 관리자분들을 빼고 사원, 주임, 대리, 뭐 과장, 차장 이 급 분들이랑 이제 술을 먹기로 했는데, 아, 괜히 가서 관리자분들 또 이렇게 뒷말이 나오면 어떡하지? 좀 이런 고민을 하고 있어요. 아무래도 회사다 보니까, 그리고 관리자분들은 또 그 위에 보고를 해야 되니까 좀 밑에 직원들을 교육시키면서 혹은 가르치면서 좀 좋지 않은 말들도 필요하고 또 해야 되니까 음, 이미지가 아무리 좋아도 조금만 섭섭하면 또 우리가 이렇게 좀 뒤에서 말을 하잖아요. 어, 오늘 부장님 왜 그러신데 막 이러면서요. 그게 다 하나의 돌아가는 사회겠죠. 그런 말이 안 나왔으면 안 나올 수가 없겠죠. 또 최고의 술안주잖아요. 옛날에 오 년 전, 육 년 전에 회사를 다닐 때 저도 부장님들 욕을 엄청 많이 했어요. 그러다가 그 이야기가 제가 술 먹고 술 취해가지고 말 실수를 한 거예요. 물론 그 자리에는 부장님이 안 계셨어요. 근데 그 이야기가 결국에는 다시 부장님한테 돌고 돌아서 들어가더라고요.
그때 알았어요. 이 발 없는 말이 천리 간다고. 네, 또 부장님한테 들어가는구나. 그 부장님도 좀 서먹서먹하게 대하시더라고요. 그 이야기를 들으셨는지요. 그 뒤로는 뒤에서 누구를 욕하고 그런 행동은 절대 안 하거든요. 그러니까 이것도 또 저의 경험이에요. 그 부장님께는 지금도 정말 죄송해요. 그러니까 차라리 앞에서 부장님 이런 부분은 섭섭합니다 얘기해서 안 들어줄 사람이 아닌데 내가 왜 뒤에서 했을까, 그런 후회감이 들어요. 그래서 다음 주 회식은 아, 안 나가려고요. <laughs> 뒤에서 그런 말들이 나오는 게 너무 무서워요. 나는 이분들을 보면서 업무를 해야 되는데 내가 뒤에서 이분들을 욕했다는 게 그냥 그 있잖아요. 얼굴을 봐도 편하게 못 보고 마음에 찔리고. 그래서 이제 저는 음, 거의 욕을 안 하려고 해요. 그냥 분위기 맞춰줄 때 그냥 고개 끄덕거리는 거를 제외하면 안 그러려고 합니다. 안 그래야 되고요. 대신 그렇게 뒤에서 욕을 안 하고 하다 보니까 이제 뭐 부장님들도 뭐 팀장님도 나름의 그 고충이 있고 저에게 있어서 힘든 부분이 있겠지만 저도 반대로 힘든 부분이 있거든요. 근데 이제 말을 안 하고 꾹 참다 보니까 <laughs> 술을 먹게 되더라고요. 오늘도 뭐 그 이유지 않을까요? 어쩌면 술을 마시면서 그것들을 하나하나 삼키고 뭐 내가 잘못한 부분들, 뭐 부장님들이 심했던 부분들을 생각하면서 뭐 다음엔 내가 그러지 말아야지, 뭐 혹은 다음에 부장님이 이러시면 이 이야기를 드려야지 하는 것 같아요. 또 내일 월요일이잖아요. 왜 주말은 이렇게 빨리 갈까?